이제 숙소에 도착했고 기린산장 리조트 저의 친구분께서 방을 구해주셨습니다. 요즘에 제주도에 들개들이 극성이라는데 자꾸 저한테 도전을 하네요. 뭐 임마, 가! 그래, 가! 이겼습니다. 기싸움. 아무튼 체크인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백이십구 다시 사 동. 네 명이 쓰기엔 아마 이렇게 돼 있고요. 됐어요. 이렇게 생겼고, 방은 오, 이 층에 스파가 있는 방인데 화장실도 있고 주방, 거실,
엄마 짐은 어디 둘까요?
거실에 있고 아주 작은 정원이 하나 있고 <laughs> 바베큐는 아마 이 정원에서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층 올라오면 저희 이제 오, 야외 욕조 좋다. 네, 한라산 view 야외 욕조가 있고요. 방 두 개. 아, 근데 살 너무 많이 쪘다. 어떻게 빼지? 두 달 있다 바디 프로필을 찍는데 십오 킬로그램를 감량할 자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나랑 윤이랑 이 방 하나씩 쓰면 되고.
물이 안 들어오는데 카드가 있어?
불이 안 들어온답니다.
거기 뭐 저기 전체 전 전등 그런 거 있어.
세탁기와 세제가 다 있고 오븐도 있고 뭐 쿠첸 밥솥도 있네.
냉장고는
물도 네 개. 소파도 이렇게 있고. 기린산장 리조트. 자, 이곳은 상록식당이라고 고추장 양념 면탕구이를 먹으러 왔어요. 저녁 식사를 하러 이제 고추장 삼겹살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가 되게 제주에 숨겨진 맛집입니다.
형 뭐 시킬까?
그 양념 삼겹살 먹어야 돼요, 여기는.
한정훈하고요.
하얀데 오랜만에 본다.
여기.
그럼 그쪽으로 가져가야 아빠.
어, 이쪽으로 가져가자.
그냥 찍어, 찍고.
찍고 있어. 산물 순한 소주. 처음 봐.
이런 식으로 이게 양념이라 좀 타요 이게.
육반 형한테.
그죠?
어.
지글지글한 거는 좀 이렇게 내놓을게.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아니, 요거 엄마가 이렇게 할게.
네.
그래서 드시면서 하나씩 이렇게 올리셔야 돼요.
네네, 그럴게요.
그래야 이게 드시는데 안 끊기게 드세요.
어, 얼굴이 빨개질 거야.
또, 그 올린 것 가지고 좀 지글지글하면 먹어. 어?
네, 그럴게요. 네.
사이다. 자, 사이다.
짠.
Cheers.
어. 안 세다.
맛있네.
네.
물 끊기지 않으려면은, 그러니까 섞지 말자, 아빠.
어.
이게 섞으니까.
음. 어, 김치. 어, 하채랑?
어? 먹고 싶어도 참아.
근데 이게 오히려.
왜 갑자기 갑자기
화면 보니까 이거 살 너무 쪄가지고.
이렇게 이쪽으로 좀. 아유. 왜냐면 이거를 안 끊기려고.
어, 어, 배 터지겠다. 뭘 봐.
나 찍는 거였네.
어, 얼굴 빨개졌구만, 소주를 마셔서.
하여튼 잘 먹었어. 맛있었어.
네, 맛있었어요? 이 찰똥 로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맛있는데?
맛있다. 이건 선물로 사도 되겠다.
지금 이제 숙소에 와서 자쿠지 물을 받고 있습니다. 한두 시간 걸린다니까 새벽이나 돼서 할 수 있겠네요. 또 땅콩 로시, 우땅로 도로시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제주도의 애플망고 또 가족분들을 위해 썰어드리겠습니다.
이 망자라들은 망고를 이렇게 썰지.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뭐요?
그거 깨끗이 씻었어요, 도마?
다 씻었어요, 비누로.
칼도?
네, 칼도 씻고 이 그릇도 씻고 이 판까지 심지어.
어,
낸 다음에 보이시죠? 이거를 이렇게 사당 사당 사다당.
바닥에 너무 떨어뜨리는 거 아니에요?
이따가 네, 제가 다 백캠할게요. 어머니랑 그러면 일단 이렇게 완성이 돼요. 그러면 얘는 어떡하냐? 그냥 갈비 뜯듯이 뜯어야 돼.
도마랑 칼이랑 다 씻었는데, 어, 내 손을 안 씻었네. 뭐 이런 건 아닐까요?
아이, 손 비누로 씻었죠. 샤워 나왔어요. 머리를 보면 알 수 있죠. 제주도의 애플망고와 제가 불과 며칠 전까지 있었던 베트남의 애플망고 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뜯고, 음, 맛있는데? 똑같이 맛있다. 차이점? 공이 하나 더 붙는 가격. 되게 아버님을 사랑하는 아버님을 위해 이렇게 또 이렇게 제가 가시죠. 티비 켜놓고 유튜브도 켜놓고 하는 건 무슨 심리예요?
잠깐만.
육포? 말 육포? 어. 박스를 뜯으면 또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고, 말 육포 한번 먹어봐야겠어. 이제 말 육포인데 한번 먹어보죠. 제주도 말 육포. 뜯으면 또 이게 이렇게 돼 있고, 보통 육포랑 똑같네. 생긴 건 그냥 육포랑 똑같고 냄새도 그냥 육포랑 똑같고, 이걸 약간 이렇게 그냥 <laughs> 그냥 육포랑 별로 다르지 않은데 훨씬 부드러워요. 이제 그걸 하러 가보겠습니다. 스파를. 예. 물이 아직 엄청 많진 않은데. 불 안 켜요? 네. 노트북이라도 가져와서 여기 영화라도 틀어놓고요.
됐어?
비어가지고. 근데 이거 근데 이렇게 계속 켜놔도 돼요.
어?
그럼 온도가 내일 아침까지 유지가 돼. 근데 이게 어차피 열두 시에 꺼지고 여섯 시에 다시 켜진대요.
응.
<laughs> 꽉 차는 느낌. 아버지랑 나랑 둘이 들어가 있으니까. 혼자 이 스파를 좀 즐겨보겠습니다.